하늘문을 여는 오일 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을 닫는 마지막 금요 기도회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이천이십이 년을 어떻게 닫고 계시는지요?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은 더 중요합니다. 비록 넘어지고 돌아왔던 한 해일지라도 잘 덮고 잘 마무리하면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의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의 말씀과 같이 비록 실패와 실직, 곤고와 시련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아주 엎드러지지 않게 당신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이 비록 나의 의지대로 나의 계획대로 되지 않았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셨음을 믿고 감사하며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검은 호랑이의 해를 닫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검은 토끼의 해를 열어야 합니다. 새로운 날들에 대한 감사, 우리를 붙들어 주심에 대한 감사, 우리 가정자녀, 기업을 지켜주실 것에 대한 감사와 찬양으로 이천이십삼 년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를 붙드셔서 우리를 세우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한 우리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향하여 모든 묶인 것은 끊어지고 파쇄되었다고 선포하시고 이천이십삼 년 우리에게 주어질 영광과 축복에 대하여 찬양과 감사를 드리십시오. 바울 선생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고 선포하였습니다. 바울 선생의 선포와 같이 이천이십이 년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이천이십삼 년의 영광과는 족히 비교할 수 없음을 믿으십시오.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광야를 지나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이제 광야의 끝을 넘어 하나님의 영광이 넘치는 거룩한 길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거룩한 길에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거룩한 길은 반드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야 합니다. 그 길은 고난의 길이며 눈물의 길입니다. 고난의 길이며 눈물의 길은 이천이십이 년으로 다 끝났음을 선포하십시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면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고난의 길이며 눈물의 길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순간 그 길의 끝은 기쁨의 길, 영광의 길로 변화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다는 것은 우리가 예배와 말씀을 통하여 주야로 동행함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다는 것은 이사야 일 장 십이 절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의 말씀과 같이 성전 마당만 밟는 신앙이 아니라 예배와 말씀을 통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심령에 심고 주야로 동행함을 의미합니다. 오늘 오일 밤의 기도회를 통하여 이천이십삼 년에는 성전 뜰만 밟는 신앙이 아니라 예배와 말씀을 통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심령에 심고 주야로 동행함을 통하여 처음과 같이 새롭게 되는, 처음과 같이 형통하게 되는, 처음과 같이 승리하는, 처음과 같이 풍요롭게 되는 생명의 역사로 차고 넘치는 가정자녀 기업 되기를 소망합니다. 큐티 일. 지금 여러분은 이천이십이 년 검은 호랑이의 해를 어떻게 닫고 계시는지요? 이. 지금 여러분은 이천이십삼 년 검은 토끼의 해를 어떻게 열고 계시는지요? 삼. 지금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구속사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